네, 저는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낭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다낭까지 버스로 한 일곱 시간 정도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부러 제가 밤버스를 예약을 했습니다. 오늘 스물두 시 십 분 출발하는 버스거든요. 그러면 내일 한 다섯 시쯤 도착을 하더라고요. 네, 지금이 열세 시입니다. 한 아홉 시간 정도 시간을 어디 좀 때우다가 버스를 타고 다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데 팔을 올려줄까요? 신기하네. 종류가 많이 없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집에 있던 거 갖고 올 걸 그랬나봐요. 원래 한국에서 쓰던 거 사려고 그랬는데 여기 종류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라도 사기로 했습니다. 아니, 두 개 사는데 삼십만 동 나왔어요. 사람들이 왜 잘 안 사는지 알 것 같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연하지만 뭐 사실 특별한 건 없네요. 근데 여기 옆에 씨지브이가 있더라고요. 영화 볼까? 원래 모짜렐라 인도버거에 불고기 소스가 들어가 있었나요? 화장실 가고 싶은데 저쪽으로 가야 돼요. 저 건물이래요, 화장실. 비가 많이 옵니다. 일단 여기 맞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 hello, hello sir. Hello sir. 어, here is right? No? You don't know?
아니, 저기 화장실을 갔다 나왔는데 갑자기 어디 안 가라는 데로 갔거든요? 근데 여자 화장실이었어요. 그냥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나오니까 삼천동을 내래요. 원래 화장실도 이용료를 받나요? 신기한데? 낚인 건가? 모르겠습니다. 내 버스는 어딨니? 홍손이란 버스는 안 보이는데 저긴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건가? 홍손. 기다리고 있는 버스는 여기가 전부거든요? 여기는 아까 홍손이란 버스는 없었어요. 아직 안 왔나? 아직 삼십 분 남았으니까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니, 저기가 아닌가 봐요. 지금 메일이 와 있길래 봤는데 주소가 다른 걸 보내주더라고요. 다행히 가까워서 지금 빨리 가고 있긴 합니다. 저 버스인 것 같아요. 저 버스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 지금 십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냥 빨리 가볼게요. 저 버스도 아니래요. 뭐야, 일로 가라는데 일단. 어디 있는 거야? 버스 놓치는 거 아니겠죠? 지금 몇 시입니다. 열 시 십 분 버스인데 버스 안 보이는데? 아, 뭔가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잘 수도 있겠네요. 아, 아닌 것 같은데. 팔 분 남았네? 오이씨, 큰일 났다. 버스 없어요. 저것도 아닌데? 내 버스 어디 있는 거야?
Hello.
Hello?
Where you go?
Uh, I already booked uh, my bus ticket, but my bus is not here. There? Go there? Uh, okay, thank you. 응? 없던데 버스. 뭐지? 여기서 기다리라는 건가? 일단 답장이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오겠지만. 아유, 아, 제발 메일 빨리 와라. 아, 더워. 지금 땀으로 옷 다 젖는 것 같아요. 기다리면 오는 건가? 다른 데 들렸다 오나? 그렇게밖에 말이 안 되는데. 와, 버스 있으면 진짜 행복하겠다. 버스 도착하면.
어, 여긴 것 같은데? 여긴데? 여기 맞는데? 여, 여기 버스가 온다고? 버스 왔으면 좋겠다 진짜. 십 분이다. 안 오는데? 큰일 났네. 아, 버스 오면 진짜 반갑겠다. 여기 아까 제가 기다리던 곳이 호텔이었는데 호텔 뭐 주차 안내 주신 분한테 물어봤거든요? 근데 더 가래요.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버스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 저건 뭐지? 걔네는? 되게 위험하게 노네요. 오늘 여기서 자야 될 것 같아요.
Nào muốn chỗ đây số điện thoại điện điện đi, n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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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ỗ trợ cho. Số này biết anh quen không có gì đó.
어, hello. Can you speak English?
Yeah.
Uh, today I booked a bus to Da Nang.
Ờ, đây đây hỏi giùm cái đây qua. Mày nó gọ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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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ùm Sơn Tùng nó chạy tới đây nó đó.
Hmm? Sorry, I can't speak Vietnamese. Vietnamese.
Yeah.
Uh, can Can you call here? This, this online?
No.
No.
Uh, uh, I wanted. Uh, I will call uh, Sơn Tùng Car.
Yes. Something. Ah, yeah.
Uh, yes. Sơn Tùng Car in uh, Quy Nhơn to Đà Nẵng.
Yes, yes.
Yeah.
Okay.
Hai sáu hai tám một chín không chín chín sáu.
Tùng à.
Go, go.
Đi đi đi.
Ah, take, take here. Take
You go to buy.
here.
Yeah.
Ah, Hungson.
À, ticket.
Ah, okay, okay. Thank you. Just go.
Yeah, yeah.
Okay. Uh, I booked the ticket bus for Da Nang. Here.
Yeah.
Just go there.
Okay.
Okay. Thank you. 이상한데. 아, 오늘 여기서 잘 것 같습니다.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가보겠습니다. 가보라니까 일단 가봐야죠 뭐.
No. So I, I want to take this bus. Can I buy, buy the ticket?
Uh,
How to buy the ticket?
where do you go? Đà Nẵng.
Yes, Danang.
Sơn Tùng. You.
Ah, just go and buy the ticket?
Yeah, okay.
Ah, okay. Thank you. 아, 그냥 티켓 사서 갈게요. 여기서 자는 거나 넘어가는 거나 가격은 뭐 비슷비슷할 것 같거든요. 저기 가서 다낭 가는 버스 티켓 사겠습니다. 손퉁 버스. 아, 나 동이 있나? 저, 저 동이 없는 것 같은데? 아, hello. 아, can I buy the ticket bus for 다낭? Go 다낭. Can I drink? 아니, 제가 느낀 건데요. 버스를 인터넷에서 사는 것보다 현장에서 사는 게 더 싼 것 같아요. 저 원래 아까 놓친 오지 않은 그 버스 이십팔만 동이었거든요. 지금 이 버스 이십사만 동에 예매했단 말이에요. 네, 지금은 네 시 반이고요. 열한 시에 출발했으니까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 중간에 좀 자면서 오니까 금방 왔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숙소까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일단 바로 호스텔로 가서 체크인을 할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하고 체크인 되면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분명 새벽 네 시 사십 분이거든요? 이거만 보면은 한 저녁 여덟 시인 줄 알겠어요. 벌써 이렇게 아침부터 나와서 뭔가를 하시네요. 신기하다. 아침잠이 없으신가? 도착했습니다.
해 다 밝았어요. 어, 왜 이렇게 늙었나?
À, để biết cắt mổ tại vì đồ đi đồ đường con mới đó để biết cắt mổ để biết sáu nó thật lại nó thái rồi.